왜 트럼프는 외교를 비즈니스 거래처럼 다룰까? 그의 머릿속을 들여다보자. 일반 정치인들은 동맹, 협력, 원칙을 말해. 하지만 트럼프는 달라. 그에게 모든 건 거래야. 왜 이렇게 생각할까? 그의 과거를 보면 답이 나와. 트럼프는 사십 년간 부동산 사업가였어. 건물 하나 짓는데도 수백 개의 계약과 협상이 필요했지. 그는 모든 것은 협상 가능하다는 철학으로 성공했고 이 마인드를 그대로 정치에 가져왔어. 그의 베스트셀러 제목도 거래의 기술이었지. 이천이십오 년 관세 협상을 봐봐. 처음엔 모든 나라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때려. 상대가 놀라서 협상 테이블에 나오면 십오 퍼센트로 낮춰주지. 상대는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원래 영 퍼센트였다는 걸 잊게 만들어. 전형적인 anchoring 효과 협상 전략이야. 더 놀라운 건 칠십 년 동맹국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야. 한국, 일본, 나토 회원국들에게 방위비를 더 내라고 압박해. 그에게 안보 동맹은 보호 서비스 계약이고 미국이 손해보면 안 되는 거지. 전통 외교관들이 경악하는 이유야. 하지만 문제가 있어. 비즈니스 협상은 한 번의 거래지만 외교는 장기적 신뢰가 핵심이거든. 오늘 한 약속을 내일 뒤집으면 아무도 미국을 믿지 않게 돼. 실제로 경제 불확실성 지수가 팬데믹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어. 기업들이 투자를 멈추고 있다는 신호지. 결국 트럼프의 거래가 마인드는 양날의 검이야. 단기적으론 상대에게 양보를 받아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론 신뢰를 잃어. 부동산 거래와 국가 운영 같은 원리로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생각은 어때? 다음 영상에서 또 봐.